할렐루야. 아멘. 예배하는 저와 여러분에게 하나님의 크신 은혜가 부어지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지난주 우리는 시편 24편을 통해서 예배는 우리가 하나님의 얼굴을 구하고 또 하나님을 바라보는 것이다 라는 것을 우리가 함께 예배에 대해서 나누었습니다. 그리고 제가 다음 나눌 말씀을 준비하면서 시편 26편부터 28편까지 말씀을 살펴보니까 이 시들이 모두 다윗이 지은 시였고 그 중심 주제가 한결같이 성전에 대한 갈망과 관심이 담겨있는 말씀이라는 것을 살펴보게 되었습니다. 다윗은 자신의 손으로 성전을 짓고 싶을 만큼 하나님을 늘 가까이에 모시고 싶어한 사람이었습니다. 그런 하나님에 대한 열심과 사랑이 성전을 향한 갈망과 관심으로 나타나고 있었다는 겁니다. 시편 26편부터 28편까지요. 그래서 시편 26편 8편 말씀을 보니까 여호와여, 내가 주께서 계신 집과 주의 영광이 머무는 곳을 사랑하오니 라고 말하고요. 시편 28편 2절에는 내가 주의 지성소를 향하여 나의 손을 들고 주께 부르짖을 때에 라고 고백하면서 이 성전에 대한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 그의 마음을 계속 드러내고 있는 것을 살펴볼 수 있었습니다. 왜 그럴까? 왜 다윗은 성전을 그렇게도 사모하고 갈망하고 있을까요? 엄밀히 말하면 다윗이 성전을 사모하는 것이 아니라 무엇을 사랑하는 거죠? 하나님을 사랑하고 있는 거죠. 즉 성전에 하나님이 계시니까 그곳에 하나님께 온전히 집중하고 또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을 누릴 수가 있으니까 그 성전을 그렇게 사모하고 있었다는 것이죠. 자, 그러면 우리가 여기서 혼동하지 말아야 할 것은 있는 것이죠. 지금 다윗의 시를 보며 우리도 다윗처럼 성전을, 즉 우리의 현대적인 어떤 교회를 사랑하라는 것이 아니죠. 어떤 특별한 장소를 사랑하라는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어디에나 계시고 특정한 장소에만 머물러 계시는 분이 아니시라는 거죠. 예수님께서도 사마리아의 여인과의 대화 중에서 분명하게 말씀하셨습니다. 사마리아 사람들이 이 아시리아, 앗수르 사람들과 혼혈이 되면서 유대인들로부터 개취급을 받으니까 자신들이 드리는 예배도 정통이 아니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유다에 있는 예루살렘에서만 드리는 예배가 진짜 예배라고 사마리아 사람들은 세뇌받고 그렇게 착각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러자 예수님께서 이런 말씀을 하십니다. 요한복음 4장 20절부터 24절 중에서 4절만 좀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조상들은 이 산에서 예배를 드렸는데 유대인들은 예루살렘에서 예배를 드려야 한다고 주장합니다. 여자여, 내 말을 믿어라. 이 산이든 예루살렘이든 아버지께 예배드리는 장소가 문제되지 않을 때가 오고 있다. 그때가 언제죠? 예수님께서 십자가 달리시고 난 다음, 그걸 말하고 있는 거죠. 23절이죠. 아버지께 진정으로 예배하는 사람들이 영적인 진실한 예배를 드릴 때가 오는데 바로 이때다. 아버지께서는 이렇게 예배하는 사람을 찾으신다. 하나님은 영이시다. 그래서 예배하는 사람은 영적인 진실한 예배를 드려야 하는 것이다. 그러니까 계속해서 장소에서 여기에서만 드려야 한다는, 거기 유대 예루살렘 성전에서만 드려야 한다는 착각 속에 살고 있는 사람들에게 예수님은 아니, 그거 아니라 영으로, 진리로, 진심으로 드려야 할 때 드려야 한다. 드려야 할 때가 이제 온다 라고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어떤 장소가 중요한 게 아니라 예배하는 자가 자신의 영혼을 다한 진실한 예배를 드리는 것이 중요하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죠. 자, 그런데 그러면 장소 관계없이 이제 우리의 영혼과 진실한 마음으로만 드리면 되는데, 우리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이번 코로나 시기에 함께 경험한 게 뭐죠? 예배를 아무 곳에서나 드릴 수 있었지만 함께 시간을 들이고 몸을 움직여서 함께 모여서 마음을 모아 하나님을 예배하는 것과 혼자 영상으로 예배 드리는 것에 분명한 차이가 있다는 것을 느끼게 됐죠. 우리 몸이 있는 곳에 마음이 있다는 말처럼 우리가 있는 환경에 우리가 영향을 받는다는 것을 체험한 겁니다. 다시 말해 두 가지 모두 다 중요하고 균형이 필요하다는 거예요. 장소에서 함께 모여 우리의 마음과 뜻과 온 마음을 다한 예배, 함께 모이는 예배, 우리의 정신과 집중이 모여있는 예배, 그것이 중요하다, 필요하다, 균형이 필요하다는 것을 배웠다는 거예요. 장소만 강조해서도 안 되고 마음만 강조해서 몸이 편해지는 것도 적절치 않다는 것을 보게 된 거죠. 그런 면에서 오늘 우리가 읽은 시편 27편 4절은 다윗이 정말 전인격적으로 몸과 마음을 다해 하나님을 얼마나 사랑하고 있는지 그 표현의 정점을 찍고 있다는 겁니다. 시편 27편 4절, 바로 오늘 우리가 세 번째 찬양에 함께 고백했던 말씀이에요. 내가 여호와께 바라는 한 가지 일, 그것을 구하리니 곧 내가 내 평생에 여호와의 집에 살면서 여호와의 아름다움을 바라보며 그의 성전에서 사모하는 그것이라.
이 말씀을 좀 쉽게 편하게 <clears throat> 얘기하면 이렇습니다. 하나님, 내가 죽기 전에 소원이 하나 있는데요. 그것은 평생 하나님의 집에 살면서 여호와의 아름다움을 바라보며 하나님의 집에서 당신을 사모하는 것입니다. 참 얼마나 달콤한 고백입니까? 다윗이 왕으로서 하나님, 제가 좀 세계를 정복해보고 싶어요. 그걸 구하는 것도 아니고요. 하나님, 제가 좀 금은 보화를 많이 모았으면 좋겠습니다. 라는 것을 구하는 것도 아니고요. 성전에서 하나님과 같이 있고 싶다는 한 가지 소원을 말하고 있는 거예요. 마치 사랑하는 연인을 향해서 내가 지금 널 보고 있는데 그래도 또 보고 싶다 라고 말하는 그런 표현처럼 아주 사랑의 표현이 간절하게 절실하게 담겨져 있는 것이죠. 시편을 보면 다윗은 하나님을 향한 마음이 참 애절하고 절실한 표현들이 많이 나타납니다. 늘 하나님을 갈망하고 사모하고요. 단지 하나님 마음으로 하나님을 사랑하니 제가 어디 있든지 참 문제가 되지 않는 것 같습니다 라는 것이 아니라 내 몸과 마음과 모든 것이 하나님께 더 가까이 있기를 원합니다. 함께 하기를 원합니다. 라는 고백으로 가득합니다. 그런데 이런 시들을 보면서 제가 좀 놀라운 것은 뭐냐면 우리도 하나님을 만나게 되면 내가 이래도 되나 싶을 정도로 뜨거울 수 있다는 거예요. 그렇죠? 부부가 되기 전에 연애할 때 너무 보고 싶고 사랑하고 좋잖아요? 열정이 생기죠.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이 다윗을 넘어설 수 있을 정도로 하나님을 만난 사람들에게는 그런 뜨거운 열정이 있습니다. 그러나 문제가 뭐냐면 시간이 지나면 내가 언제 그랬냐는 듯이 변한다는 거예요. 먼저 믿었던 성도들, 또 신앙생활을 오래 한 성도들이 이제 주님을 만나서 뜨거워진 성도들을 향해서 너무 뜨겁게 신앙생활하지 말라고, 좀 오버하지 말라고, 그렇게 신앙생활 그렇게 막 단기간 내에 뭔가 팍 하는 거 아니니까 좀 캄 다운 하라고, 적당히 하라고 막 조언합니다. 나도 그런 때가 있었다며 과거에 뜨거웠던 신앙말을 추억하며 교회 생활, 종교 생활하고 있는 것들을 발견합니다. 그런데 다윗의 시를 보면요, 다윗도 분명히 나이의 변화, 경험의 변화, 신앙의 변화를 겪었을 텐데 그의 시는 하나님을 향한 사랑의 깊이가 더 깊어지면 깊어지지 식어지고 있지 않다는 거예요.
여러분, 어떻게 다윗과 같은 고백이 좀 가능할 수 있을까요? 어떻게 날로 더욱 사랑할 수 있을까요? 그것이 어떻게 우리의 예배를 향한, 하나님을 향한 마음으로 드러나고 나타날 수 있을까요? 어떻게 다윗처럼 나에게 단 하나의 소원이 있다면 주의 집에 살면서 하나님만 바라보고 싶습니다 라는 고백을 우리도 할 수 있을까요? 저는 그 답을 이렇게밖에는 설명드릴 수가 없을 것 같아요. 다윗처럼 진짜 하나님과 교제하는 것입니다. 진짜 하나님과 사랑하는 사이가 돼야 하는 것이죠. 오늘 저는 우리가 하나님과 이런 관계가 될 수 있기를 바라는 마음뿐입니다. 그리고 우리의 예배가 그런 예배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날로 더욱 하나님과 사랑의 관계가 깊어질 수 있기를 바라고 원하고 소망하는 것이죠. 저는 대학교 2학년 때 군대를 다녀와서 예수님을 만났습니다. 어찌 보면 좀 늦은 나이죠. 그동안 굉장히 교회를 오래 다녔음에도 불구하고 말이죠. 신학교 1학년 때는 계속 방황만 했었습니다. 내가 신학을 하는 게 맞나? 진짜 내가 잘 학교를 온 건가? 그런 고민만 했습니다. 그러다가 신학을 하려면 내가 예수님을 만나지 않고는 이건 할 수 없는 거구나. 어떻게 신학생 또 목회자가 되겠다고 하는 사람이 예수님을 만나는 경험 없이 신학을 할 수 있을까라는 생각이 제 안에 들어왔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부터는 하나님, 저 좀 만나 주십시오 라고 하고 학교가 끝나고 교회로 가서 개인 기도 시간을 갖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한동안 그렇게 기도하다가 어느 날 예수님께서 달리신 십자가가 나를 위한 십자가가 되는 순간이 왔습니다. 그냥 제 앞에서 주님이 십자가에서 태주야, 내가 너를 위해, 내가 너를 사랑한다. 내가 너를 위해 십자가에 달렸다 라고 하시며 십자가에 달리신 주님이 그 모습이 보여지면서 저는 이제 엎드려지게 됐던 것이죠. 그리고 제 자신이 보이게 됐습니다. 많은 분들이 간증이 그동안의 과거의 모습들이 필름처럼 지나고 간다고 하는데 마치 저도 좀 그런 것 같았습니다. 나의 지었던 다양한 죄들, 어릴 적에 초등학교 때 슈퍼에 가서 껌을 훔쳤던 모습, 중학교 때 친구들과 콜라와 아이스크림을 훔쳤던 나의 모습, 친구와 싸웠던 모습 다 떠오르고 그런 것들 하나하나 하나님 앞에 회개하게 하셨습니다.
그리고 그런 나를 사랑하신다는 그 은혜가 너무 감사해서 그 뒤로는 교회를 다니는 것이 이전과는 달라지게 됐습니다. 봉사하는 것이 달라지게 되었고 또 기도하는 시간이 달라지게 되었습니다. 한마디로 교회 가는 것이 다른 의미로 좋아지게 됐죠. 그전에는 그냥 친구 만나는 것, 성가대에서 함께 찬양 연습하고 간식 먹고 끝나면 놀러가고 운동하고 하는 그 모든 시간이 좋았지만 이제는 주님을 만나는 것 때문에 좋아지게 됐습니다. 그리고 그 모든 것 가운데 은혜로 신학교, 대학원, 목사 안수까지 받게 되었습니다. 그러면 과연 지금은 그 과거에 그 너무 좋았던 주님과의 만남이 지금은 어떨까? 솔직하게 말씀드리면 그때의 감격, 그때의 희열과 감동만큼은 누리고 있진 못합니다. 한편으로는 그때처럼 똑같을 수는 없겠다라는 생각도 듭니다. 마치 부부가 되기 전 연인일 때와 15년, 20년 된 부부의 사랑이 다른 것처럼, 알아가는 게 서로 다른 것처럼 아마 좀 그런 관계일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그러나 신앙생활 하면서 때마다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와 또 감동과 인도하심이 있어서 때로는 삶이 지치고 힘들어도 하나님을 바라볼 수 있게 되고 하나님과 함께 하고 있는 것이죠. 더 의지하게 되고 의지하는 것이 무엇인지를 깨달아가게 되는 것이죠. 천국의 소망을 더 품고 살게 되고 달라지게 됩니다. 저는 다윗도 어찌 보면 비슷했을 거라 생각이 듭니다. 시편 27편 2절 말씀인데요. 악인들이 내 살을 먹으려고 내게로 왔으나 나의 대적들, 나의 원수들인 그들은 실족하여 넘어졌도다. 악인들이, 원수들이 다윗을 죽이려고 호시탐탐 기회를 계속 엿보았습니다. 다윗의 시들을 보면 왜 이렇게 원수들이 많은지, 다윗은 왜 이렇게 도와달라고 하고 하나님 어디 계시냐고 하고 하나님 왜 침묵하고 계시냐고 하는 그런 기도를 끊임없이 하죠. 다시 말해 다윗도 삶이 너무 힘들었고 지치고 피곤한 때가 있었다는 거예요. 그런데 여기서 우리가 다윗의 고백을 보며 배워야 할 게 있죠. 다윗은 곤고하고 지치고 넘어질 것 같을 때 하나님을 사모하고 하나님께 더 한 걸음 나아가려고 했던 거예요. 어떤 상황에서도 하나님을 찾았기 때문에 하나님과의 관계가 깊어지고 넓어질 수 있었던 것이죠. 그것이 다윗의 삶의 예배가 된 겁니다. 시편 27편 3절. 군대가 나를 대적하여 진칠지라도 내 마음이 두렵지 아니하며 전쟁이 일어나 나를 치려 할지라도 나는 여전히 태연하리로다. 많은 사람들은 지치고 피곤하고 넘어질 것 같을 때 무엇을 찾죠?
많은 사람들이 무엇을 찾습니까? 술을 찾기도 하고 즐거움을 찾기도 하고 자신을 흥분시키는 쾌락적인 것을 찾아 나아갑니다. 세상적인 고통이 자신에게 좀 무뎌질 수 있는 something을 찾죠. 그러나 그것은 그때뿐입니다. 잠시 그 순간을 피하게 하는 것뿐이죠. 그래서 더 강한 자극이 되는 것을 찾게 됩니다. 아무리 피하고 싶고 지나고 싶어도 해결할 수 없는 곤고함 속으로 들어가게 됩니다. 그 something을 자꾸 찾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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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 보다 보면 그 끝은 결국엔 죽음까지도 나아가게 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결국 자신을 세상의 고통에서 자유롭게 하고 싶어 찾은 그 something은 그의 영혼에 아무것도 해줄 수 없는 nothing이 되어버리고 마는 겁니다. 하지만 하나님을 찾는 다윗은 하나님을 찾아 나아감으로 방금 읽었던 말씀처럼 전쟁이 일어날지라도 나는 여전히 태연하다. 이 말은 평안하게 한다, 든든하다라고 고백할 수 있는 단어입니다. 하나님으로 인해서 나는 든든하다. 하나님으로 인해서 나는 평안을 누릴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사랑하는 진정한 예배자가 되면 경험하는 내적인 변화들이 있습니다. 그것을 방금 말씀드린 영어 단어로 똑같이 한번 설명해 보겠습니다. 처음에 예수님을 만나기 전에 나는 괜찮은 것 같습니다. 뭔가 가진 것 같습니다. 나 정도면 구원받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세상 사람들과 비교해도 별로 떨어진 것 같지 않습니다. 그래서 마치 나는 어떤 something이 있는 것 같아요. 난 어떤 something이 있는 것 같은 사람입니다. 그러고 나면 내게는 아무것도 내세울 만한 의의가 없다는 것을 발견하게 되죠. 나는 주님이 아니면 아무것도 아닌 nothing이구나 하는 것을 체험하고 보게 됩니다. 내 자신을 보게 돼요. 그러나 거기에서 멈추지 않고 이제 나는 아무것도 아닌 존재지만 주님이 나와 함께 하시는 거구나. 주님이 나의 주인 되어 주시고 주님이 나의 전부가 되어 주시는 것을 발견하고 주님과 동행하기 시작하면 내게 힘이 되어 주시는 주님이 나의 모든 것이 된다는 것을 발견하면서 나의 everything, 주님이 나의 모든 것, 전부가 되어 주신다는 것을 체험하며 살게 됩니다. 지금 여러분은 어떻습니까? 내 존재를 채울 만한 something을 찾고 있습니까? 그래서 나는 세상 사람들과 비교하면 아, 그래도 나는 좀 something이 있는 사람이지. 난 뭔가 좀 가진 사람이지.
아니면 주님이 아니면 나는 아무것도 아닌 nothing입니다 라고 고백할 수 있는 믿음이 있으십니까? 그런 자신을 발견하셨습니까? 더 나아가 주님이 나의 모든 것이 되어주신다고 고백할 수 있는, 주님이 나의 everything입니다 라고 말할 수 있는 그런 믿음의 사람이 되셨습니까? 다윗은 이렇게까지 말하고 있습니다. 시편 27편 10절인데요. 내 부모는 나를 버렸으나 여호와는 나를 영접하시리이다. 이 말씀은요, 부모가 나를 버렸다라는 게 아니라 부모는 나를 버릴지라도 라고 번역하는 게 맞습니다. 그러나 여호와는 나를 받아주신다는 거예요. 나의 전부가 되신 주님이 나의 everything, 모든 것이 되어주신다는 거예요. 부모와 자녀와의 관계는 인간관계에서 가장 순수한 관계 아닙니까? 부모가 자식들한테 뭔가를 한없이 베풀어줘도 자식한테 뭔가를 바랍니까? 그렇지 않죠. 희생적으로 다 모든 걸 내어주잖아요. 그렇게 순수한 관계잖아요. 그런 부모와 자식과의 관계도 깨어질 수 있는 세상이지만 하나님만큼은 절대 나를 버리지 아니하며 받아주신다라는 고백을 하고 있는 겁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넘어지는 것이 당연한 사람들입니다. 지치고 낙심하고 곤고한 것이 당연해요. 여러분도 잘 아시는 사도 바울도 다윗 못지않게 하나님을 섬기고 사랑한 사람이었습니다. 좀 쉽게 표현하면 사도 바울은 천국까지 보고 온 사람이라고 성경이 말할 정도예요. 그런데 그가 이렇게 말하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자기 자신을 발견하면서 이렇게 얘기해요. 나의 내적인 존재는 하나님의 법을 좋아하지만 하나님을 만났더니 아, 이제 하나님의 법을 따르는 것이 난 이제 너무 좋아. 난 이제 의롭게 살 거야. 라고 고백하는 거예요. 그런데 23절, 내 육체에는 또 다른 법이 있습니다. 그것이 내 마음과 싸워서 나를 아직도 내 안에 있는 죄의 종으로 만들고 있다는 것을 알았습니다. 24절, 아, 나는 얼마나 비참한 사람인가요? 얼마나 곤고한 사람인가요? 누가 이 죽음의 몸에서 나를 구해내겠습니까? 이게 바울이 하나님을 만나기 전에 고백한 게 아니라 하나님을 만나고 신비한 체험과 영적인 경험을 다 한 뒤에 고백한 거예요. 아, 난 진짜 하나님을 너무 좋아하고 하나님의 법을 따르기 원하는 내가 있는데 여전히 내 육체에 있는 내 죄의 종이 그걸 하기 원하지 않는 걸 발견하는구나. 또 다른 내가 있는 거였구나 라고 고백하는 겁니다. 그래서 야, 나는 얼마나 비참한가, 얼마나 나는 곤고한가라는 것을 보는 겁니다.
그래서 바울이 뭐라고 합니까? 누가 이 죽음의 몸에서 나를 구해줄 수 있단 말인가 라고 한탄하는 거예요. 이것이 바울이 우리에게 가르쳐주는 인간론입니다. 이것이 우리가 사람을 볼 때 가져야 하는 인간론이에요. 나도 나를 어떻게 할 수 없는 자구나. 아, 저 사람이 저러는 건 자기 자신도 어떻게 할 수 없는, 통제할 수 없는 사람이기 때문에 인간은 어쩔 수 없구나라는 거예요. 내 감정, 내 생각, 내가 나를 어떻게 할 수 없는 존재구나라는 걸 깨달아야 한다는 겁니다. 세상에 완벽한 사람이 없습니다. 죄에서 자유한 사람이 없어요. 착한 사람이 없습니다. 남녀노소 누구도 죄성이 없는 사람이 없다는 겁니다. 우리는 이렇게 비참하고 곤고한 사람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결국 우리의 소망은 하나님뿐입니다. 예수님뿐이고 성령님뿐입니다. 우리의 소망은 주 예수 그리스도뿐이라는 거예요. 성령께서 우리 가운데 찾아오셔서 우리 안에 거하지 않으시면, 우리를 다스려주지 않으시면 우리는 아무것도 아닌 존재로 nothing으로 끝나버리는 존재라는 거예요. 그래서 다윗이 이렇게 고백하죠. 시편 27편 9절. 주의 얼굴을 내게서 숨기지 마시고 주의 종을 노하여 버리지 마소서. 주는 나의 도움이 되셨나이다. 나의 구원의 하나님이시며 나를 버리지 마시고 떠나지 마소서. 우리가 예배 가운데 이와 같은 간구를 올려드리는 것이 마땅하고 당연할 줄 믿습니다. 예배를 통해 내 뜻이 이루어지기를 바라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기를 바랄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예배를 통해 성령께서 나를 주장하여 주시기를 간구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것이 예배가 되어야 되는 거죠. 시편 27편 14편 너는 여호와를 기다릴지어다. 강하고 담대하며 여호와를 기다릴지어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에 역사해 주실 것을 기다릴 수 있기를 기도하길 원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일을 깨닫고 조금이라도 도움이 될 수 있도록 그분의 뜻을 기다릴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과의 관계가 단번에 쌓이는 것이 아니기에, 인간관계도 마찬가지잖아요. 단번에 뭔가 되는 게 아니잖아요. 하나님을 사모하며 기다릴 수 있기를 기도합시다. 그것이 우리의 예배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말씀을 마치면서 우리 이 말씀을 다시 한번 더 읽고 묵상했으면 좋겠습니다. 시편 27편 4절인데요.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내가 여호와께 바라는 한 가지 일 그것을 구하리니 곧 내가 내 평생에 여호와의 집에 살면서 여호와의 아름다움을 바라보며 그의 성전에서 사모하는 그것이라. 아멘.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다윗이 없는 게 있었을까요?
금은 보화가 없었을까요? 군사들이 없었을까요? 경제력, 지력, 체력, 정보력, 정치, 경제, 사회, 문화의 모든 다양한 모든 것들이 우리가 어쩌면 이 땅에서 좀 가져보고 싶고 원하고 바라는 것들을 다윗이 안 가지고 있었을까요? 다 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닐 거예요. 그런데 왜 다윗은 그 많고 많은 것 중에 이것을 나 평생에 한 가지만 구하겠습니다, 하나님. 하나님의 성전에서 주의 얼굴을 사모하며 여호와의 아름다움을 바라보며 그의 성전에서 그를 사모합니다. 그게 제가 딱 한 가지 바라는 것입니다. 라고 고백하고 있을까요? 저와 여러분의 삶에 이처럼 하나님을 사모하는 열심과 간구가 있기를 바랍니다. 정말 하나님 한 분이면 될까요? 라는 그 물음에 아, 주님 한 분이면 되는구나 라는 그 믿음을 우리가 좀 한번 경험해 봤으면 좋겠습니다. 저의 왕좌, 저의 권력, 주변 많은 사람들, 화려한 문화보다 하나님의 신실한 아름다움, 변치 않으시는 사랑 속에 우리가 정말 예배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면 좋겠습니다. 이와 같은 사모함으로 예배의 삶을 드리는 저와 여러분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